주말 등장. 참새가 방앗간 그냥 못 지나치는 것처럼 남자들도 오락실이나 길거리에 펀치 기계가 보이면 다들 꼭 한 번씩은 쳐봐야 직성이 풀린단 말이야. 늘 목표는 기계에 적힌 최고 점수를 뛰어넘는 건데 처음부터 만점이 찍혀있는 걸 보긴 힘들지. 애초에 만점이 가능하긴 한 걸까? 보통 펀치 기계는 미트가 허리쯤에 있는 낮은 형태와 볼 형태의 미트가 사람 머리쯤에 있는 높은 형태가 있는데 점수를 산출하는 방법은 둘 다 동일하게 미트를 가격하면 미트가 넘어가면서 뒷판을 때리고 이때 뒷판에 전해진 충격량이 점수로 나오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생긴 펀치 기계는 구백구십구 점이, 이렇게 생긴 펀치 기계는 구천구백구십구 점이 만점이야. 그런데 이게 웬만큼 힘이 센 연예인이나 전문적으로 펀치를 훈련하는 격투기 선수들도 나오기 힘든 점수라고 해. 뭐 천하장사 강호동이나 마동석, 김동현, 정찬성도 일반인과 다름없는 점수를 기록했는데 사실상 펀치 기계는 요령이 중요해서 강하게 때리는 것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밀어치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하고 정중앙이 아닌 약간 아랫부분을 쳐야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 틈을 노려서 강하게 때리는 실전의 전투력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준비 동작 크게 하면서 온갖 기교로 한 방에 때리면 때리기도 전에 카운터 맞고 뻗어버릴 거야. 따라서 점수가 낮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지. 어쨌든 연습을 하면 실제로 구백구십구 점이 나오는 사례도 가능하긴 하고 사실 요령이고 뭐고 진짜 파괴력을 이용하면 기계가 이렇게 되기